이십일 번 해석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볼펜, 색볼펜 다 꺼내고 같이 본인이 해석해 온 것을 매겨서 틀린 부분은 반드시 색볼펜으로 고쳐보고 다시 한번 문장을 살펴보고 깨달아야 됩니다. 아, 필기 꼼꼼하게 해놓고 표시를 다 해두도록 합니다. 자, 이십일 번 그러면 어, 몇 가지만 좀 보겠습니다. 음, 자, seemingly 외관상 겉으로 보기에 단순한 질문을 고려해 보겠습니다. 어떤 질문이냐? 얼마나 많은 센스. 자, 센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보통 감각입니다. 감각. 센스는 감각. 존재하는가 there are 구문의 의문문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자, 이천삼백칠십 년 전에 아리스토텔레스는 접속사 that 이하를 썼지요. 다섯 개의 감각이 있다. 이 사이에는 아, 센스가 생략되어 있다. Senses, both A and B입니다. 인간과 동물 둘 다 있어서, 즉 다시 말해서 오감이죠. 오감. 이 다섯 개의 감각은 어떤 것들이 있는가? 그것은 sight, 어, 시각, 청각, 후각, taste, 미각, touch, 촉각. 총 다섯 가지로 누가 아리스토텔레스는 그렇게 구분을 해 놓았다. 자, 삼 번 가보겠습니다. 어, 그런데 철학, 철학자 피오나에 따르자면 <clears throat> 철학자 피오나에 따르자면 그것을 의심하는 이유가 있다. <clears throat> doubt라는 것은 의심하다 뜻입니다. 의심하다. 의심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음, 아리스토텔레스 오감 이것에 의심하는 이유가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자, for start 우선 아리스토텔레스는 인간에게 있어서 이 보니까 인간에게 있어서 측면, 그 다음에 동물에 있어서의 측면 이 두 가지 내용을 얘기하는데 먼저 인간에게 있어서 a few 몇 가지 정도 정도를 miss 빠졌다 뜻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어, 첫 번째는 뭐냐면 우리 신체가 갖고 있는 인식입니다. 인식. 요게 첫 번째. 자, 이것은 근데 좀 다른 개념입니다. 촉감과는 좀 다른 어, 어떤 개념의 어떤 perception, 지각, 인지. perception 가면 인지 또는 지각 또는 뭐 지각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뭐냐면 균형 감각입니다. 균형 감각. 이것을 바로 이렇게 수식을 주격 관대에서 받고 그래서 촉각과 시각과 링크를 가지고 있는, 링크는 연관성.
연관성을 갖고 있는 균형 감각. 자, 인간에게 있어서는 이것이 두 가지가 있는데 아리스토텔레스는 빼먹었다. 동물에게 가보면은 동물은 어떤 걸 가지고 있느냐? Categorize는 분류하다 뜻입니다. 분류하다. 분류하기는 다소 어려운, 훨씬 더 어려운 어, 감각이 있습니다. 즉, 예를 들어서 vertebrate 척추 동물이 하나 있고 vertebrate는 척추 동물입니다. 다음 뱀. 먼저 척추 동물은 어, 좀 더 다른 감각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데 바로 냄새를 detecting. Detecting은 뭐다? 탐지하다. 냄새를 탐지하는 그러한 시스템이 하나 있고 냄새를 탐지합니다. 탐지하는 다른 감각을 갖고 있고 척추동물. 자, 일부 뱀들은 자, 먹잇감이 갖고 있는 신체 열입니다. Heat. 열을 탐지할 수 있는 그러한 능력도 가지고 있다. 아리스토텔레스 다섯 개의 감각 분류법으로는 어, 사실 해당되지 않는다. 됐죠? 자, 이와 같은 예시들은 위에 같은 예시들은 결국 우리에게 that 이하를 말해줍니다. 감각이라고 하는 것은 나누어질 수가 없다. Be divided, 뭐뭐로 나누어지다. 명확하게 나누어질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제한된 수, 특정 종류의 제한된 수의 감각으로 나누어질 수가 없다라고 이 사람의 In the Sense라는 책 속에 써놓았습니다. 어, 제한된 수로 나눌 수가 없다. 감각은. 그럼 어떻게 되느냐? 자, instead of 나옵니다. 이렇게. 아, 여기서 어, 핵심 포인트는 결국 여기서 우리가 어, 보는 부분은 뭐냐 하면 음, 요거는 별표 쳐놓고 주제문 되겠습니다. 요거는 요거 주제문. 그래서 아, instead of, instead of 뭐뭐 대신에 뒤에 동명사 ing를 이렇게 써놨고 결국 음, 동물의 감각을 아리스토텔레스의 버킷, 양동입니다. 비유적 표현입니다. 아리스토텔레스의 양동이 안으로 밀어 넣으려고 하는 것 대신에 아리스토텔레스의 양동이 안으로 밀어 넣는다는 것은 결국 무슨 뜻일까? 바로 이런 뜻입니다. 감, 제한된 감각 안으로 분류해 보겠다는 시도. 이해되겠습니까? 아리스토텔레스의 양동이 안으로 감각을 밀어넣는다는 것은 제한된 수의 감각으로 분류해 보겠다고 하는 시도. 이런 거 하지 말고, 됐습니까? 하지 말고 우리는 뭐다? 어, 이러한 것도 우리 좀 더 연구를 해볼 필요는 있다.
어, 이 동물들의 감각을 우리가 좀 연구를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동물들의 감각을 좀 더 연구를 해볼 필요는 있습니다. 어떻게? What they are. 자, 관계 대명사 they are. 자, 이렇게 쓰면 우리가 관용적 표현으로 어, 존재하는 그대로 한번 적어볼까요? 존재하는 그대로, 있는 그대로. 비동사 are를 보고 존재하다 뜻이니까 그들이 존재하는 그대로 그들을 연구해야 할 필요가 있다. 아리스토텔레스 안에 억지로 끼워 넣으려 하지 말고. 됐습니까? 자, 이렇게 한번 살펴봤습니다. 마지막 구 번 문장이 이 글의 주제문이 되겠다. 자, 그 다음에 어, 추가적으로 이십이 번도 몇 개 잠깐만 살펴보겠습니다. 이십이 번 지문은 어, 삼 번하고 사 번만 잠깐 보겠습니다. 자, 하지만 우리 모두처럼 이와 같은 사람들은 링컨이나 마틴 루터 킹처럼 위대한 사람들도 원래는 위대한 사람으로 시작했느냐? 그렇지 않다. 전치사 as로서 시작했다. 어, 전치사 as로서 시작했다 뜻입니다. 학생, 근로자, 심지어 시민으로. 자, 이들은 뭘 가지고 있었나? possess는 소유하다 뜻입니다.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었던, 뭐에 대한 아이디어? 이런 것들은 의문사, 주어, 동사, 소위 간접 의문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생활의 어떤 측면이 어떻게 개선될 수 있는가, 그것도 어떻게 큰 규모로 어떻게 개선될 수 있는가에 대한 아이디어를 갖고 있는 하나의 평범한 학생, 근로자, 시민으로서 어, 이 사람들도 처음에는 시작했다. 됐습니까? 음, 그래서 우리는 누구나 어, 평범한 사람으로서 어, 리더가 될 수 있는 자질을 갖추고 있다. 시작할 수 있다. 리더가 될 수도 있다. 그런 뜻입니다. 자, 그 다음에 사 번 가보겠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through 괄호 쳐놓고 diligence와 experience 나오네요. 그죠? 그래서 이거는 근면함. 근면함과 경험을 통해서 그들은 자신의 아이디어를 개선시킬 수가 있지요. 방법은 by ing 함으로써죠. by ing 함으로써. 근데 이것이 첫 번째 일 번 첫 번째 동명사 seeking, 이 번 두 번째 동명사 looking, 삼 번 세 번째 동명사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전부 다 어, 이어지고 있다. 함으로써.
아, 즉 아이디어를 다른 사람과 공유해 봄으로써. 두 번째, 의견과 피드백을 계속 seek. seek라는 것을 우리가 해석을 어떻게 하냐면은 무엇 무엇을 추구하다. 추구하다. 추구함으로써 다른 사람들의 의견과 피드백을 계속 찾고자 하면서. 세 번째는 가장 좋은 방법을 찾으면서 look for 어떤 방법, 어떤 목표, 그룹 내에서 그룹을 위한 목표를 성취하고자 하는 최고의 방법을 찾음으로써. 됐습니까? 우리는 그들은 그들의 아이디어를 계속 개선시켜 왔다. 됐죠? 자, 그래서 결국 이거는, 이거는 결국 뭐 이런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결국은 리더가 될 수 있는 그런 어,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십삼 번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삼 번. 자, 이십삼 번에는 이것이 우리가 이제 토픽이 되는 crop rotation, 농작물을 돌려쓰기. 농작물을 돌려쓰기. 그래서 이걸 갖다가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어, 윤작이랍니다. 윤작. 윤작이라는 이 어, 단어, 이것이 이 글의 토픽이다. 자, 윤작은 하나의 과정입니다. 어떤 과정이나 관계 대명사 되겠습니다. 그죠? 이렇게 괄호치고 수식하면 되겠죠. 이렇게. 어, 농부가 그들이 키우는 농작물을 바꾸는 과정이다. 자신의 밭에. In a special order는 특별한 순서로 자신의 밭에 농작물을 키우는 그런 농작물들을 바꾸는 과정을 우리는 윤작이라고 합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해석을 보면 저 칠 번 가보겠습니다. 윤작의 정의가 되어 있고 칠 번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이렇게 윤작을 하는 이와 같은 유형의 농사는, 농업은 sustainable, 자, sustainable 이런 걸 좀 기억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 sustainable, 지속 가능한, 지속 가능하다. 왜냐하면 땅은 굉장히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기 때문에 이와 같은 윤작의 농사법은 굉장히 지속 가능하다. 윤작 농사법의 장점, 이점 뭐 이런 것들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십삼 번까지 한번 살펴봤고 그러면 모의고사 문제로 가서 다시 한번 정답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는 이십일 번으로 가보겠습니다. 이십일 번.
이십일 번은 이미 우리가 이제 이미 해석을 어, 어, 다 해봤기 때문에 어, 결국 마지막 쪽에 이런 게 나옵니다. 그죠? 이렇게. 자, 이러한 예시들을 통해서 결국 뭐다? 여기서 하고 싶은 말은 어, 결국 감각은 이렇게 제한된 수로 나눌 수가 있다, 없다? 없다는 얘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아리스토텔레스는 뭐라고 얘기냐면은 여기 보면은 어, 아리스토텔레스 같은 경우에는 다섯 개의 감각이 있다고 했습니다. 이것 가지고 모든 세상을 나누는데 어, 그렇지만 여기에 대한 어, 반론 어, 잘못되었다. 어, 나눌 수가 없다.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push animal sense into Aristotelian bucket. 결국 이제 동물들의 감각을 아리스토텔레스의 양동이 안으로 밀어 넣는다는 것은 결국 뭐다? 결국 이것은 요겁니다. 어, 제한된 수의 어떠한 감각으로 나누어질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 이해되겠습니까? 분류하는 것. 따라서 답은 몇 번? 네, 답은 일 번 체크하면 일 번. 뭐 같은 개념이죠, 이렇게. 그래서 다양한 동물 감각을 fixed category. 자, fixed라는 것은 고정된 고정된 카테고리, 어떤 범주, 범위. 이 고정된다라는 이러한 표현이 바로 light, limited 어, 맥락상 유사하게 어, 의미가 되겠습니다. 유사한 의미. 자, 나머지 이, 삼, 사, 오 번을 해석이 가능한가 살펴봅니다. 어, 진정한 감각을 이해하고자 하는 균형 잡힌 view, 일단 견해를 유지하는 것. view라는 것은 어떤 시각, 견해 되겠습니다. 시각 견해. 삼 번은 의심합니다. 전통적인 방식을 의심합니다. 모든 감각을 divide, 나누는 전통적 방식을 의심한다. 사 번은 자, ignore는 무시하다. 아리스토텔레스로부터 이 감각에 대해서 그가 주는 교훈, 무시하는 것. 다섯 번째는 analyze는 분석하다. 동물들을 분석합니다. 진정한 감각을 찾기 위해서. 됐습니까? 따라서 답은 일 번. 다양한 동물의 감각을 고정된 범주로 분류하는 행위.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는 이십이 번으로 가겠습니다. 어, 이십이 번도 음, 마지막에 그래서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래서 여기서 나옵니다. 우리 모두는 potential 리더가 될 수 있는 그러한 리더가 될 수 있는 potential을 가지고 있다. 아, potential은 잠재력이 되겠습니다. 학교에서나 커뮤니티에서나 직장에서나 뭐에 굴하지 않고, 자, regardless of라고 하는 것은 뭐뭐와 관계없이, 뭐뭐와 관계없이.
그래서 나이나 경험과 관계없이 모든 단체에서 여러분들은 리더가 될 수 있다. 그런 내용입니다. 음, 그래서 이 여기서 어떤 포인트는 토픽은 리더십에 관련된 뭐 그런 내용이 되겠다. 너무 링컨이라든가 마틴 루터 킹을 잡게 되면 리더를 너무 고귀하고 높은 목표일 수 있다. Noble 같은 거 한번 적어볼까요? 고귀한 뜻입니다. 고귀한. 링컨처럼 되려면 쉽지 않겠습니다. 그걸 진정한 리더로 잡는다면. 아, 그지만 처음에 그들도 학생이고 근로자이고 시민이었다. 아까 해석했죠. 그죠? 아, 그래서 근면과 경험을 통해서 어, 의견을 공유하고 그들의 의견을 찾고 피드백을 찾고 그다음에 더 나은 방법을 모색하는 등 아이디어를 개선시켜 왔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지금의 경지에 왔다는 거죠. 평범한 사람으로부터 시작했다. 위대한 리더들은. 자, 따라서 우리는 뭐다? 그래서 리더가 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답은 삼 번 체크합니다. 누구나가 리더가 될 수가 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누구나가 리더가 될 수 있다. 근데 여기서 보면은 처음에 학생과 시민으로 시작했는데 이 사람들이 한 일이 바로 뭐다? 이거 줄 한 꺼볼까요? 그들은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었던 사람, 평범하지만 학생이지만 시민이지만 아이디어를 갖고 있어야 돼, 조건은. 그래서 우리 삶의 어떠한 부분이 개선될 수 있는가? 큰 규모로 어떠한 부분이 개선될 수 있는가? 삶을 개선시키는 방법. 이것에 대한 아이디어만 있으면 누구나가 뭐다? 그렇죠. 누구나가 어, 리더가 될 수가 있다. 이런 뜻입니다. 자, 됐습니까? 그래서 이것은 자, 맨 마지막 줄이 이게 주제에 되겠습니다. 주제 이렇게 주제라고 표시를 해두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이십삼 번 갑니다. 이십삼 번. 자, 이십삼 번은 다음 글의 주제에 대한 내용이 되겠고, 일단 이 글의 토픽은 크롭 로테이션입니다. 농작물을 돌려 쓰는 것, 이것을 윤작이라고 합니다. 이것이 자, 이 글의 글의 토픽이 되겠습니다. 음, 이것도 몇 가지만 잠깐 살펴보면, 자, 윤작은 이러한 과정입니다. 농부들이 자신의 어, 농작물을 바꾸는 과정.
농작물, 어떤 농작물? 그들이 밭에서 특별한 order, 순서로 키우는 농작물을 바꾸는 과정. 뒤에 주어 동사 목적어가 완전하기 때문에 관계 대명사 앞에 반드시 in, in which 붙여야 됩니다. 왜냐하면 불완전한 문장, 어, 관계 대명사는 불완전한 문장에 와야 되는데 뒤에는 완전하기 때문에 전치사 in을 붙여야 되겠다. 자, 뭐 어찌됐든, 자, 예를 들어서 세 개의 밭이 있다. 첫 번째는 당근, 두 번째는 콩이고 세 번째는 토마토입니다. 그 다음 해 되면 어떻게? 순서 바뀌겠지요. 콩, 토마토, 당근이 순서 바뀝니다. 삼 년차 들어가면 또 다시 보다 또 로테이션, 순환시킵니다. 로테이션, 순환. 그럼 네 번째 해가 되면 뭐다? 원래 자리, 오리지널, 오리지널 원래, 오더, 원래 순서로 되돌아갈 수가 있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결국 여기서 이 윤작을 우리가 해야 되는 이유는 뭐다? 이것은 결국 enrich the soil, 토양을 enrich, 풍요롭게 만든다. 자, 이와 같은 농사법은 sustainable, 적어볼까요? 이건 단어입니다. 지속 가능한. 이건 굉장히 지속 가능하다. 왜냐하면 땅을 굉장히 건강한 상태로 stay라고 해서 유지시키다. 유지시켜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일, 이, 삼, 사, 오 중에서 가장 주제로 가장 적절한 것은 바로 몇 번이다. 그래서 결국 이 윤작이 갖고 있는 장점이 되겠습니다. 토양을 건강하게 유지한다고 했으니까 어, soil health, 그러니까 토양의 건강을 maintain 할 때의 윤작의 이점. maintain 유지하다. 땅의 건강을 유지할 때 crop rotation, 이 윤작이 갖고 있는 장점, 이점. Advantage는 이점, 이로운 점 되겠습니다. 이렇게. 됐죠? 자, 나머지 이, 삼, 사, 오도 해석을 한번 같이 봅니다. 어, 해석 다 되고 대충 알 것 같은데 보기로 제시되어 있는 이 일, 이, 삼, 사, 오를 해석을 정확하게 못하면 문제는 틀리게 됩니다. 늘 꼼꼼하게 해석하는 방법 해봅니다. 자, 이번에는 결국 이 농부에 미치는 유기농, 이 organic 유기농입니다. 유기농. 유기농 음식을 구매함에 있어서의 영향력. 그렇죠? 농부에게 어, 이 유기농 음식을 구매하는 것이 갖고 있는 영향력. 자, 삼 번은 풍요로운 땅을 위해서 세 가지 중요한 농작물을 고르는 방식. 네 번째는 다양한 농작물을 키우는데 위험성. 작은 공간에서. Space는 공간입니다. 부정적인 영향력, 임팩트는 영향이 되는 영향.
윤작이 가지고 있는 부정적인 영향력, 환경에 미치는 부정적인 영향력. 자, 그런 내용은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는 윤작은 이러한 장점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답은 일 번 체크합니다. 일 번. 윤작의 장점. 됐습니까? 그래서 답은 금방 찾을 수 있겠지만 어, 지문 자체는 어, 괜찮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 이십삼 번까지 우리가 살펴봤고 여기까지 하도록 합니다. 필기 꼼꼼하게 해두도록 합니다.